자, 어르신들, 여자 어르신들은 아침에랑 이런 때 화장 많이 하시죠? 자, 오늘은 화장 박수 한번 해볼 거예요. 남자 어르신들은 화장 한 번도 안 해보셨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화장하는 걸로 해볼게요. 자, 먼저 우리가 눈썹을 어떻게 그리고 그리고 박수 두 번, 짝, 짝. 입술을 바르고 바르고 짝, 짝. 그 다음에 머리를 예쁘게 빗을 거예요. 빗 모양으로 빗 모양 만든 다음에 빗고 빗고 짝, 짝. 이렇게 했더니 예뻐지셨어요. 그래서 하트 하트 짝 짝이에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박수를 한 번씩 집어넣어서 할 거예요. 그리고 짝, 바르고 짝, 빗고 짝. 그 다음에는 하트 짝이에요. 그런 다음에는 이제 쭉 한 다음에 박수 네 번이에요. 그리고 바르고 빗고 하트 하나 둘 셋 넷. 네, 잘하셨으니까 쭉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그리고 그리고 짝짝부터 시작. 그리고 그리고 짝 짝 바르고 바르고 짝 짝 빗고 빗고 짝 짝 하트 하트 짝 짝 그리고 짝 바르고 짝 빗고 짝 하트 짝 그리고 바르고 빗고 하트 하나 둘 셋 넷. 끝이에요.